네, 시작합니다. 해석 한번 해볼게요. The Board of Directors, 이사회는 voted, 투표했다라는 거죠. To approve the merger proposal. 여긴 전명구, 전명구니까 가로치고, 자, 여기까지만 해석을 하면 합병 제안을 승인하기로 투표했다. 빠진 게 없죠. 어떻게 투표했을까요? 만장일치로 투표했겠죠. 여긴 부사가 오는 게 맞아요. 정답 B. 지금은 앞에 동사를 꾸민다고 보면 되겠죠. 빈칸 없이 문장 구조 완벽하고 해석 다 되면 빈칸은 부사다. 다음 2번입니다. 2번은 요게 과거 동사가 아니라 PP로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다는 건 를 잡았어야 돼요. 그럼 결국 얘들은 수식어, 뒤에 명사구, 명사를 꾸미는 전치사가 와야 된다라는 거죠. 여긴 전치사절입니다. 부사, 얘는 부사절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 탈락. Nevertheless도 그냥 부사죠. 전치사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자, 이거 무슨 뜻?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동의어 가볼게요. In spite of, despite. 정답 A. 다음 3번입니다. 3번 동사 어휘 문제가 되겠네요. 이 회사의 분기 수익이 이 회사니까 pharmaceutical이니까 뭐 제약회사겠죠. 제약회사의 분기 수익이 기대에 blank blank 기대하고 leading to a significant drop in stock prices. 분기 수익이 어떻게 돼서 주식이 떨어졌을까요? 네, 기대에 못 미쳤겠죠. 그래서 fall short of, 기대에 못 미치다. Fall short of는 뭐뭐에 못 미치다 이런 뜻이에요. Come up with는 보통 아이디어 이런 거 나와서 어떤 아이디어 같은 게 생각나는 거고, live up to는 기대 같은 거에 부응하다 이런 뜻, made up for는 보상하다예요. 정답 A. 다음 4번입니다. 4번은 뒤에 her exceptional performance and leadership quality라는 명사구 명사를 받는 전치사가 맞죠? ABCD 모두 전치사 있습니다. 해석해서 풀어야겠죠? 미스터 로드리게즈는 승진된 거예요. 지역 매니저로. 뭐 때문에? 그녀의 뛰어난 퍼포먼스, 성과와 리더십 자질 때문에가 맞겠죠. 뭐뭐 때문에 란 전치사 뭐 있죠? 네, on account of, due to, because of 다 전치사로 뭐뭐 때문에란 뜻입니다. With regard to는 쉽게 얘기하면 about이에요. 정답 A. 다음 5번입니다. 5번은 이 동사 잡았어야죠. Recommend.
추천하다 라는 뜻이죠. 근데 얘는 that절 취할 수 있고 that절이 해야 한다 해석이 되면 뭐가 생략 가능하다? should가 생략 가능하다. 해석해 보겠습니다. 컨설턴트는 추천했습니다. that 이하를. 구식, 오래된 소프트웨어는 to prevent the security vulnerability, 취약점, 보안 취약점을 방지하기 위해 구식 소프트웨어는 교체되어야 할 것을 권고했다, 추천했다가 맞겠죠. 해야 한다 해석이 되니까 should가 생략 가능하고 동사 원형이 와야 될 텐데 동사 원형은 두 가지가 있죠. 다시 얘하고 얘가 동사 원형이에요. Should be replaced는 앞에 should랑 결합해서 수동, 얘는 능동이 되겠죠. 지금 목적어 없고 소프트웨어가 교체해요, 교체돼요? 교체되는 게 맞죠. 그래서 정답 B. Should가 생략되기 때문에 be PP 형태가 올 수 있는 거죠. 다음 6번입니다. 6번은 The increase in raw material costs라는 명사구, 명사를 취하는 increase 지금 명사입니다. 전치사가 와야 되죠. 부사절 접속사, 주어 동사 와야 되니까 탈락. A, C, D는 전치사가 있습니다. 그럼 해석해 봐야겠죠. Blank the increase in raw material cost. Raw material은 원자재예요. 원자재. 원자재 비용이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company는 결정했습니다. 현재 가격을 유지하기로가 맞겠죠. 정답 A. 다시 위에 나왔죠. 동의어고 in spite of, 또 아까 앞에 나온 거 notwithstanding 많이 나오는 것들이에요. 기억하세요. 다음 7번 이동합니다. 7번 간단하죠? 전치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명사 와야 되고 뒤에 전명구의 꾸밈을 받는 명사가 맞죠? 명사 하나밖에 없습니다. 정답 B. 다음 8번입니다. 네, 8번도 간단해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명사는 형용사가 꾸미고 그 다음에 형용사는 부사가 꾸미죠. 이렇게 꾸며주는 게 기본이에요. 그러면 결국 PP가 형용사처럼 쓰니까 명사 꾸밀 수 있고요. 그리고 이 PP는 뭐가 꾸밀까요? 네, 부사가 꾸미겠죠. PP 명사. 그럼 여기 부사가 오는 게 맞습니다. 그럼 정답 B. 다음 9번 이동하겠습니다. 자, 9번은 determine이란 동사 보이죠? 그럼 뒤에가 목적어 자리인데 명사가 와야 되는데 동사 형태가 보이네. 즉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 왔으니까 여기 명사절 접속사 찾아 쓰세요 라는 거예요.
A, B, C, D 모두 명사절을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가 있는데 whether는 완전, what은 불완전, that은 명사절 접속사일 때 완전, which는 불완전이에요. 근데 지금 뭐가 보이죠? or이 보이죠? 그리고 완전한 문장이에요. New Employee Orientation Program will be held. 그 다음에 전명구, 전명구. 네, 정답은 whether이 되겠죠. 자, whether 공부해 볼게요. whether는 or not 주어 동사 형태가 나온다든지 whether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오고 or not 이런 형태 나온다든지 whether는 A or B 이런 형태 나온다든지 or 나왔죠. 해석도 뭐뭐인지 아닌지 맞고 하나만 더 해볼게요. 또 whether는 to부정사 축약이 가능해요. 여기까지. 정답 A. 다음 10번입니다. 10번은 빈칸 앞에 동사 보이고요. 빈칸 뒤에 동사 보이고 접속사 없기 때문에 접속사가 와야 돼요. A, B, C, D 모두 부사절 접속사가 있습니다. Provided는 if의 뜻이 있는 거예요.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 와야겠죠. 그럼 해석해야 됩니다. The manufacturing plant, 제조 공장은 will remain operational, 가동을 계속한다는 얘기죠. Blank the installation of new safety equipment is completed. 새로운 안전 장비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가 적당하죠. 정답 A. 자, provided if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이상입니다.